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어, 지금 오월 황금 연휴고요. 갑자기 또 여름이 찾아온 것 같으네요. 잘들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자, 오늘은 또 고전프라 한번 이렇게 알아볼게요. 자, 첫 번째 제품은 그 여기 동양과학상 한국과학모형협회라고 돼 있죠. 동양과학 어, 마징가 제트 요새인데요. 공격하라 마징가 제트 요새. 요것도 제가 그 국민학교 시절, 초등 시절 이제 만들었던 제품이에요. 이건 제가 그 피아노 학원 갈 때 이렇게 사서 가끔 사서 이렇게 몇 번씩 만들었는데 좀 실패를 여러 번 했던 제품이에요. 근데 어, 내용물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 이 그림이 참 좋았어요. 여기 그 그레이트 마징가, 그리고 메칸더 브이, 그리고 가킨, 뭐 이런 좀 낯익은 로봇들이 있어가지고 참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, 이 동양과학은 여기 이제 반딧불 마크가 있잖아요. 여기 그렇게 반딧불 마크가 있고 의외의 제품들을 좀 많이 <laughs> 발매를 해줬던 그런 과학사입니다. 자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조금 품질이나 이런 거 많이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항상 저는 이런 그 좀 이름 모를, 뭐 요즘 표현을 뭐 좀 듣보잡 이런 거 참 좋아했었거든요. 왜냐면 어, 이 박스 크기도 일반적이지가 않아요. 좀 들쑥날쑥하고 재질도 조금 이렇게 후지지만 후졌지만 음, 내용물은 상당히 좀 참신했던 그런 제품입니다. 여기 어, 조립 설명서라고 뒷부분은 돼 있고요. 어, 칼이나 가위로 잘 다듬어 조립한다. 접착제는 사용하지 않는다. 근데 어, 이 동양과학 제품은 일단 잘 안 뜯어졌어요. 이렇게 그 러너 자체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그 연질 고무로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낭창낭창해서 어, 도구를 쓰지 않으면 정말 잘 안 뜯어집니다. 막 이빨도 잘 안 뜯어지고, 그래서 꼭 칼이나 손톱깎이가 좀 필요했었고요. 이렇게 어, 여기가 보시면 이제 이 기지 모양이거든요. 이게 지금 배경이 검정색이어서 좀 그런데 이렇게 베이스가 있고 어, 계단 모양이 있고요. 여기 그러니까 설, 이 박스 아트하고는 고증을 되게 잘 맞춰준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그리고 요게 이렇게 좋았어요. 이 그레이트 마징가 모양. 예, 동양과학 제품은 이제 특이하게도 박스는 많이 이제 발견이 됐어요. 그때 한참 그 이 프라 수집하는 분들이 이제 막 발굴하잖아요. 그때 당시 박스만 많이 발견됐고 내용물은 별로 없는데 이 제품은 운이 좋게도 내용물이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해골, 여기 이 해골들이거든요. 이 섬에 붙이는 해골이라고 막 그 괴물 얼굴 같은 것도 있고, 여기 이렇게 막 아무튼 막 만들어 놨어요. 재밌게. 막 그 가킹도 아니고 메칸더도 아니고 마징가도 아니지만 아무튼 이런 좀 괴기스러운 얼굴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이렇게 섬에서 뭔가 발진하는 그 항상 고무줄이나 스프링을 넣어서, 여기 스프링 보이시죠? 어떤 기믹을 좀 줬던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런 동양과학 제품을 이제 몇 번 만들어 봤는데 잘 안 돼요, 작동이. 작동은 거의 그냥 포기하는 정도로 이렇게 하, 하지만 어, 이 백 원의 가격에 이렇게 그냥 손으로 박스 아트 이렇게, 박스 아트는 아니죠. 설명서를 그려놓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때 당시에만 아마 볼 수 있었던 그런 특이한 그런 제품이었죠. 그래서 요즘에 볼 수 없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런 게 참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동양과학 이렇게 완성도까지도 또 딱 넣어주고, 어, 그 설명 톤도, 색깔 톤도 세 가지 이상 써서 시안성을 좀 좋게 해줬죠. 하고, 음, 어, 자, 요거는 이제 그 동양과학 시리즈, 나중에 동양과학 박스만 또 따로 얘기를 해도 되겠네요. 이거는 이제 깡만 있어요. 내용물은 없고, 내용물이 있다면 참 좋을 텐데, 여기 보시면 어, 비행기 모양이죠. 비행기 모양이고 뭔가 스프링이 두 개가 있어서 미사일이 나갈 것 같고, 어, 근데 이제 미사일이 아니고 이제 재밌는 게 보시면, 어, 막 그 달타니어스 얼굴, 베라리오스 얼굴 이런 것들이 막 발사체로 나가게끔 돼 있어요. 요것도 동양과학에서 백 원에 발매를 했었던 제품인데, 여기, 어, 달타니앙 건파 비행기라고 돼 있습니다. 음, 건파는 다리 부분 그 비행기잖아요. 근데 건파랑은 전혀 다른 모양의 이 그 머리가 양쪽 미사일로 돼 있고, 지금 보면 참 재밌는 그런 설정의 <laughs> 어떤 말도 안 되는 그런 그림이지만 그때는 그래도 다 이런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 천 원짜리 조립식에 박스아트로 있던 그걸 그대로 써서 되게 이제 아이들한테 좀 어필을 하고자 했던 그런 제품이죠. 근데, 어, 너무나도 쉽게도 동양과학 제품은 한번 만들어 보면 야, 이건 아니다 라는 <laughs> 생각을 아이들이 많이 가졌을 거예요. 특징, 사자 로보트 달타니앙이 발사된다. 이 글씨 쓴 게 너무 재밌죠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펜으로 쓴 것 같은 이런 게 한글로 이렇게 설명서가 돼 있다는 게, 어, 아마 여기는 또 제대로 타자로 좀 돼 있죠.
공장에서 이제 막 그 열악한 환경에서 만들었던 탓도 있겠지만 그 시절에는 이런 저가 제품들을 굉장히 쉽게 많이 이제 문방구에 또 뿌려야 되고 또 유통을 시켜야 됐던 시절이라서 그때 아이들은 여러 가지를 보면서 정말 그 제품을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가 왜 <laughs> 아이들이 어, 그 고민 없이 아카데미를 많이 사고 그런 이유가 있었죠. 품질이나 이런 것 때문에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요거는 샛별과학 태베코입니다. 샛별과학도 어, 이제 이것도 약간 좀 후발주사, 후발주자거든요. 백 원짜리를 발매했던 후발주자의 그 회사인데요. 어, 나름 항상 박스아트나 이런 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변신 태베코라고 돼 있고, 여기 인형극에 이렇게, 이렇게 박사님하고 여기 이제 뭐 이제 어린아이 두 명 이렇게 있는데, 이게 인형극을 했는 어쨌나는 제가 지금 정확히 모르겠거든요. 근데 프라모델은 이렇게 발매를 했다는 거. 근데, 어, 이 호네요. 제가 일 호는 없어요. 그래서 <laughs> 합체를 못하고 있는 그런, 어, 제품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이제, 어, 비행기 부분이네요. 비행기 부분이 아마 다리로 될 것 같아요. 이게 위에 부분은 뭔가 조금 그 독수리를 연상시키기도 하고 뭐 우레메를 연상시키기도 하는 그런 모습인데, 이것도, 어, 이렇게 일 호라는 설정과 이 호 설정 이렇게 합체하면 이렇게 로버트. 근데 샛별과학 제품은, 어, 그 웬만큼 잘 만들어졌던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너무 그 얼토당토 않거나 그런 게 아니고, 역시 이렇게 지느러미는 이렇게 사출 이런, 이런 건 있지만, 어, 설명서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반영을 해서 그대로 잘 만들어졌던 그런 제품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아이들은 이제 저는 이 샛별과학이 좀 주력 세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좀 덜 만들었겠지만, 그 저보다 조금 더 연배가 어리신 분들은 샛별과학 제품을 많이 접해봤을 것 같아요. 자, 어, 우주전함 태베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, 어, 한글 제품에 이렇게 제품이 나온 거 보면 참 대단하죠. 이런 이걸 다 그 또 금형을 짜서 이렇게, 어, 만들었을 텐데, 어, 아마 대단했던 시절인 것 같아요. 그때는 정말 그 자고 일어나면 그 신제품이 막 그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그런 시절이었으니까요. 어, 이글 파이터가 됩니다. 여기 그 단쿠카의 이글 파이터라는 말이 있는데, 이글 파이터 왠지 이렇게 멋이, 멋지게, 어, 이름을 넣은 것 같으네요. 자, 그리고 자, 요거는, 어, 다이아 찡가입니다. 어, 찡가, 이제 찡가는 그레이트 마징가 주제가 할 때 달려라 달려 찡가 이렇게 했었거든요. 티비 방송 때. 다이아 찡가 지상 고속차 이렇게. 아무튼 이 다이아 배틀즈는 뭐 태권브이도 됐다가 이렇게 마징가 제트도 됐다가 그때 당시 그냥 아주 감초 같은 역할로 많이 이렇게 해줬어요. 요건 다이아 배틀즈의 이제 그걸 그대로 이제 잘 그려줬어요. 이렇게 원판 그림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. 차이가 있는데 백 원짜리 박스인데도 상당히 정성을 그려서, 아, 정성을 넣어서 그려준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이아 배틀즈 고증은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마징가가 이렇게 머리가 마징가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재밌죠. 타미나 과학 모형이고요. 일, 이, 삼, 오가 변신 합체하면 다이아 로봇이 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이아 찡가 이렇게 돼 있고, 여긴 또, 어, 이것도 그 원작에 있는 그대로의 그림인데 여기 마징가 얼굴을 근데 어색하지 않게 잘도 넣었어요. 정말 이렇게 보면 정말 그럴듯해 보이게끔 마징가 얼굴을 잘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. Easy to assemble plastic model. 아우, 영어까지 이렇게 해줬네요. 지상 고속차 변신합체 다이아 찡가 일 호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어, 설명서도, 음, 굉장히 그 읽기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이 돼 있네요. 이렇게 바퀴 두 개 안쪽에다 넣고 머리 만들고 몸체 접하는 거. 이때 당시 다이아 배틀즈를 어, 이제 조립식 좀 만든 친구 중에 안 만들어 본 친구는 거의 없었을 것 같아요. 대부분 다이아 배틀즈는 그 인기 아이템이었고 많이 접해봤을 거라서 아, 이런 형식에 이렇게 이렇게 변형하겠구나. 척 보면 아이들은 좀 알죠. 이렇게. 가격은 백 원인데 이제 연도는 안 나와 있네요. 아쉽게도. 자, 이렇게 런너는 파랑 빨강 두 가지 이제 색인데요. 몸체는, 어, 디테일은 굉장히 좋. 자, 디테일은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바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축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요. 중요한 건 얼굴이겠죠. 그래도 마징가니까 나름. 어, 자, 여기 어, 마징가 제트 얼굴. 어, 묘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그때 어, 백 원짜리 조립식 중에 마징가가 여러 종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얼굴이 그럴듯하게 나온 제품도 있고 아니면 전혀 마징가가 아닌 것 같은 제품도 있었는데, 이건 그래도, 어, 아카데미에서 발매했던 그 마징가랑 거의 흡사한 얼굴의 마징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그 정말 마징가 하면 다 팔리던 시절이었거든요. 그 아이들이 또 티비에서 마징가 제트가 굉장히 히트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이 다이아 버틀즈에도 마징가를 이렇게 넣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 시절에만 나올 수 있던 뭐 그런 제품이었겠죠. 이것도 타미나 과학 모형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음. 오늘도 그 백 원짜리 프라모델 간단하게 좀 그 소개시켜 드렸고요. 추억에 <laughs> 있으신 제품이 있으면 좋겠고, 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